진짜 진짜 많이. 안녕 친구들, 슬비예요. 오늘은 양모펠트 키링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짠! 유령 만들 거예요. 너무 귀엽죠? 가장 먼저 기본이 되는 실양을 정해볼 거예요. 이 흰 양모를 거의 다 사용할 거예요. 너무 큰 건 또 싫어서 좀 떼어내줄 거예요. 가위로 자르지 말고 양모는 이렇게 손으로 뜯어주시는 게 좋아요. 요 정도. 사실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하면 돼요. 바늘로 많이 찌르면 양모 크기가 좀 줄어들어요. 기본적으로 형태를 만들어주세요. 유령 크기에. 어떡해, 발음 어렵다. 유형. 유형 아니잖아요. <laughs> 유령. 일 대일 사이즈 참고를 해서 크기를 만들어주세요. 동글동글하게 말아주고 양모를 스폰지 위에 올려준 다음에 모양을 잡아주고 바늘로 찔러주면 돼요. 바늘로 찌를 때는 수직이 되게 찔러주셔야 돼요. 대각선으로 찌르면 바늘이 부러질 수 있어요. 그리고 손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수직으로 이렇게 계속하면 돼요. 네, 모양을 이렇게 다듬어 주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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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찔러주시면 됩니다. 뭘 안 하는 것 같죠? 뭘 하고 있어요. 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나 좀 무서우니까 골무를 좀 사용하고 해도 될까요? <laughs> 골무 짠! 사실 연습하다가 바늘에 몇 번 찔렸어요. 그래서 골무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양모를 계속 바늘로 찔러주면 털이 엉키면서 단단해져요. 그래서 눌렀을 때 약간 단단한 느낌이 들 정도가 될 때까지 계속 찔러주셔야 돼요. 되게 재밌어요. 대체 이걸 언제까지 해야 되지? 그런 생각이 들어도 계속 계속 해야 돼요. 진짜 진짜 많이. 이렇게 찔러주고 옆면도 이렇게 찔러주시면 돼요. 볼까요? 모양이 아까보다 많이 잡혔죠? 잡혀가고 있어요. 이렇게 계속 바늘로 찔러주면 양모가 이렇게 뭉쳐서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말랑말랑하면 안 돼요. 좀 더 해줄게요. 니들펠트 되게 쉬워요. 이렇게 계속 바늘로 찔러주면 끝나요. 친구들 보여요? 도안 사이즈보다 좀 큰데 커도 괜찮아요. 일단 유령 모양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여기 위에 머리 부분, 머리 부분이 동그랗잖아요. 같은 방향으로 계속 찔러주면 단단해지면서 안쪽으로 움푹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면 돼요. 짠! 오른쪽과 왼쪽의 차이가 보이나요? 오른쪽도 똑같이 동그랗게 만들어줄게요.
짠! 유령 몸통 완성! 이제 다리 부분을 만들어줄 거예요. 다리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선을 그어놓는다 생각하고 이 부분만 계속 바늘로 찔러주면 돼요. 이렇게 여러 번 찔러주다 보면 이렇게 선이 만들어져요. 다음에 팔을 만들어줄 거예요. 유령 팔을 달아줄 위치에 놓고 바늘로 찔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연결이 돼요. 이렇게 연결이 됐죠? 만약에 여기 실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면 덧붙여서 바느질을 해주면 됩니다. 오동통 엄청 귀여워졌어요. <laughs> 너무 만세다. <laughs> 반대쪽 슉 돌돌돌돌 잘 말아서 대고. <laughs> 너무 갑자기 얘 너무 벌서고 있는 느낌이. <laughs> 아, 이거 유령 맞아? 유령 안 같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곰돌이 같은데? 양모펠트 재밌는 게 절대 같은 작품이 나올 수 없다는 거. <laughs> 이렇게 완성. 그리고 모자랑 눈, 코, 입 붙여줄게요. 귀여운 모자부터 만들어줄까요? 근데 여기 보면 너무 모자 씌운데 여러 번 찔러서 약간 찌그러진 모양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흰색을 이렇게 쑥 덮어줄 거예요. 이렇게 모자 씌워줬고 이제 눈, 코, 입만 붙여주면 끝나요. 아주 조금씩만 떼서 만들어주면 돼요. 모양을 잘 잡아주고요. 같은 양이 이렇게 뭉쳐서 해야 되겠다. 코를 먼저 만들어서 중심을 잡아줄 거예요. 짠! 우와, 이게 뭐야? 외계인이다. <laughs> 아직 눈이 없어서 그래요. 눈을 만들어주면 귀여울 거야. 자, 이렇게 눈, 눈 이런 느낌. 짠! 바늘이 조금 커서 바늘 자국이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양모를 한 번씩 문질러주면 바늘 자국이 사라져요. 이건 꿀팁! 눈, 코, 입. 그 다음에 볼터치를 만들어줄게요. 동글동글하게 말아서. 어때요, 친구들? 그리고 이제 키링을 연결해 줄게요. 구성품에 보면 구핀이라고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걸 연결해 줄 건데 어떻게 하냐면 뒷면에 비스듬히 바늘을 찔러 넣습니다. 찔러서 길을 만들어준 다음에 빼주세요. 여기 자리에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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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다음에 끝을 구부려 줄 수 있어요. 쉽게 구부려지거든요. 여기는 흰 양모 펠트로 덮으면 됩니다. 위에 슝 덮어주고 쓸어주세요. 이러면 구핀이 보이지 않아요? 니들펠트 키링 완성! 이제 슬비가 알려주는 양모 펠트 꿀팁! 해시태그 망한 양모 펠트. 호박 같은 경우는 뭐가 잘못된 거냐면 <laughs> 모양을 잘 만들어줬는데 바늘을 덜 찔러줬어요. 되게 말랑말랑하잖아요. 이러면 안 되거든요. 바늘을 더 이렇게 많이 찔러줘서 좀 더 단단하게 양모가 뭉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예쁜 모양의 양모 펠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마녀 모자 같은 경우는 실 양을 일정하게, X자 모양이 얘는 두껍고 얇잖아요. 실 양을 같게 해주고 모양을 잘 다듬어서 만들어주면 좀 더 예쁜 모양의 마녀 모자를 만들 수 있었을 것 같아요.